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개사장입니다. 요즘 저희도 확실히 불경기라고 느껴지긴 하는데 예전처럼 비싼 물건을 턱턱 지르기가 조금 무섭더라고요. 그렇다고 마냥 가격 싼 제품만 골라 담다 보면 거의 써먹기도 힘들 정도로 품질이 별로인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이번 알리 핫딜은 3만원 이하 제품 중에서 제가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는 것들만 골라서 와봤습니다. 쿠폰 적용하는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알리 핫딜 처음이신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최대 할인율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빠르게 준비해온 제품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아이템은 저희가 이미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입니다. 바로 노트북 포트 확장용 USB-C 허브인데요. 요건 매번 핫딜 때마다 광속으로 완판이 되고 댓글로 추가 수량 요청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저도 이런 USB-C 허브는 정말 다양한 브랜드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그 중에서 이 유그린 9-in-1 모델이 가격 대비 가장 품질이나 안정성이 좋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괜히 더 괜찮은 아이템 찾아보겠다고 고생할 바에 이미 오랫동안 제가 직접 사용해봐서 검증이 된 제품으로 가져와 봤어요. USB-C 허브가 뭔지 이미 알고 있다, 확장성 좋고 가성비 좋은 거 살 기회만 노리고 계셨던 분들은 그냥 지금 덮어놓고 요거 지르시면 되겠고요. 이런 C타입 허브가 어떤 용도의 물건인지 아니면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 볼게요. 일반적으로 이런 C타입 허브의 용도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단순하게 노트북에 부족한 포트를 확장해주는 용도. 요즘 노트북은 얇고 가볍게 만드느라 생략하는 포트가 많아졌잖아요. SD카드 슬롯이나 유선 랜 이런 건 거의 기대하기 어렵고 심하면 USB-A 포트도 없는 노트북도 제법 많으니까요. 만약 노트북에 HDMI 포트가 한 개밖에 없는데 트리플 모니터 세팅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USB-C 허브로 추가 HDMI 포트를 확보하실 수도 있고요. 물론 이런 용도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노트북의 USB-C 포트가 디스플레이 출력이 지원이 되는 모델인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되긴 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USB-C 허브를 도킹 스테이션 용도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 허브에다가 키보드하고 마우스, 외장 SSD, HDMI하고 PD 충전 케이블 모두 다 연결해 둔 상태로 집이나 사무실에 그냥 두는 거예요. 평소에는 노트북하고 마우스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다가 이 허브가 세팅된 장소에서는 C 케이블만 딱 하나 연결해주면 바로 모니터하고 외장 키보드, 마우스, SSD까지 다 연결이 되고 100W 충전까지 pass-through가 되니까 간편하게 데스크탑 PC 같은 작업 환경이 구성이 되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있긴 한데 이런 USB-C 허브는 대역폭이 10Gbps로 제한이 된다는 점이에요. 만약 허브에 대역폭을 많이 잡아먹는 기기를 여러 대 연결해서 빡시게 굴려먹고 싶으시다면 썬더볼트 타입으로 보셔야겠지만 그때부터는 가격 단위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제품은 가격이 중요하겠죠. 이게 평소에도 30, 40달러 정도라서 가성비가 좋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데 이번 핫딜 기간에는 24.6달러, 그리고 결제창에 100장 한정 수량 쿠폰 JNREVIEW5를 입력하시면 최종 가격 19.53달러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노트북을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하고 나면 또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충전 케이블이죠. 스마트폰하고 태블릿, 노트북만 해도 충전 케이블을 3개 정도 꺼내둬야 되는데 이게 조금만 쓰다 보면 금방 막 꼬이고 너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 벨크로 케이블 타이를 항상 서랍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케이블을 묶어버리는데 이것도 케이블 길이 조절할 일이 생기면 또 벨크로를 풀어줘야 되니까 약간 번거롭기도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요즘 자석으로 꼬임 방지 처리가 된 충전 케이블들이 눈에 띄길래 궁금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일단 뭐 기능적으로만 보면 그냥 100W PD 충전 지원이 되는 케이블이거든요. 그런데 케이블 패브릭 안에 자석이 촘촘하게 박혀 있어서 이렇게 케이블을 말 때 이쁘게 모양이 잡힌다는 차이점이 있는 거죠. 사실 제품 특징에 대해서는 요거 이상 설명드릴 게 없으니까 요건 구매 전에 고려해야 되는 요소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려 볼게요. 이런 마그네틱 케이블들은 홍보 자료만 보면 케이블을 딱 뽑을 때 이렇게 자동으로 착 말려 들어갈 것 같고 그렇잖아요. 하지만 자석이 그 정도로 강한 건 아니라서 사용자가 어느 정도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도록 손으로 살짝 가이드를 해줘야 되긴 합니다. 그래도 한번 말아주기만 하면 그 모양은 잘 유지가 되니까 그냥 완전 자동 정리되는 케이블이 아니다 정도만 인지하고 계시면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고요. 굳이 하자면 여기 케이블에 자석이 내장되어 있으니까 냉장고나 금속 패널에 케이블을 붙일 수 있기는 한데 자력이 엄청 강한 건 아니라서 꼼꼼하게 잘 붙여두지 않으면 흘러내릴 수 있다는 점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요즘 이런 제품들이 유행하고 있어서 자석을 훨씬 더 많이 보강한 제품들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때부터는 1m 케이블 하나에 가격이 막 1, 2만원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개인적으로 딱 이 정도 수준에서 가성비를 챙기는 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특히 케이블은 한 개만 사고 끝이 아니라 여러 세트 구비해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가격이 중요한데 이게 평소 정가가 $5 정도이고 이번 핫딜 기간 동안 $3.3, 그리고 결제창에 100장 한정 수량 쿠폰 JNREVIEW1을 입력하시면 최종 가격 $2.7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요 360도 회전이 되는 스마트폰 거치대인데요. 요건 제가 게으른 건지 몰라도 요 거치대 자체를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가 귀찮더라고요. 부엌에서 설거지할 때 거치대를 사용하다가 나중에 책상에 쓰려고 보면 부엌에 있어가지고 다시 가지러 가거나 이런 일들이 자주 생겨가지고 그냥 아예 폰을 자주 사용한 장소에 거치대 하나씩 다 놔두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 개 구매할 생각으로 보다 보니까 당연히 가격 저렴한 게 1순위 고려사항이긴 했는데, 그러면서도 각도 조절은 꼭 가능해야 된다는 조건을 두고 찾아보다가 발견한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솔직히 이게 막상 만져보면 마감 퀄리티가 홍보용 사진보다 조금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래도 거치 각도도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고 베이스도 360도 회전되는 구조라서 원하는 각도로 폰을 거치하기에는 딱 좋았습니다. 관절 고정력은 11인치 태블릿을 올려놔도 괜찮을 정도로 짱짱했고 베이스도 15도 단위로 딱딱 고정되는 방식이라서 이게 마음대로 돌아가거나 하는 일은 없었어요. 굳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그냥 딱 기능적인 요소만 갖춘 제품이라 디자인이나 마감은 확실히 조금 저렴한 티가 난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 대신 진짜 요거는 가격이 모든 것을 용서해줍니다. 요게 평소 정가 $6 정도 하고 핫딜 기간에는 가격이 $4.63, 여기에 결제창에 100장 한정 수량 쿠폰 JNREVIEW3을 입력하시면 최종 가격 $3.53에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처럼 요걸 소모품 느낌으로 여러 대 구비해두거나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쓸만한 거치대 딱 하나 필요하셨다면 그냥 부담없이 하나 장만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 버티컬 마우스인데요. 제가 유튜브 채널 시작하고 나서 PC 앞에 붙어있는 시간이 엄청 길어졌거든요. 요게 벌써 4년차가 되다 보니까 이제 슬슬 손목에도 조금 무리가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니면 그냥 나이 때문인가?
여기서 그래서 제가 요즘 ergonomic 제품에 관심이 많은데 키보드는 요즘 연습 중인 제품이 따로 있고 그건 영상 준비 중이고요. 마우스는 이번에 유그린 버티컬 마우스로 한번 입문해보게 됐습니다. 저도 예전부터 버티컬 마우스는 사용자의 취향이나 손 모양을 고려해서 선택해야 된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는데 첫 제품은 가격 부담이 크지 않은 제품으로 가볍게 찍먹해보려고 했었거든요. 확실히 이번에 이 유그린 버티컬 마우스로 각 잡고 실사용을 해보니까 제 취향이 뭔지 확실히 알 수 있게 되더라고요. 뭐 솔직히 일단 외형만 보면 누가 봐도 로지텍 MX 버티컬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 나긴 하죠. 어차피 이런 ergonomic 마우스는 손을 세워서 손목 터널 증후군을 예방한다는 원리 자체는 뭐 같으니까요. 그런데 이 유그린 ergonomic 마우스는 처음 쥐어보니까 버튼 위치가 상당히 어색하게 느껴졌어요. 생각보다 버튼이 많이 위에 달려있다는 이런 느낌? 그래서 이리저리 손 위치를 조절하면서 잡아보니까 이게 손날 아랫면을 완전히 마우스 위에 걸친 상태로 사용하게 만들어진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소소한 차이점 같지만 손날이 책상에 닿게 되면 아무래도 손목 위주로 이렇게 움직여서 마우스를 조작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손 전체가 마우스 위에 이렇게 얹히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어깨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 조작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적응 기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사용자에 따라서 호불호가 탈 수는 있긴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손목에 가해지는 부담이 확실히 적어진다는 장점이 있다고 느껴졌어요. 연결성에 대해서 보자면 윈도우, macOS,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이 되고 저소음 클릭 스위치에 2.4GHz 무선 동글하고 블루투스 2대까지 해서 총 3대 동시 페어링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게 AAA 건전지로 구동이 되긴 하는데 배터리 하나로 최대 18개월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요. 굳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투명한 유리에서는 트래킹이 안되고 무한 스크롤 휠 기능이 없다는 점 정도? 이게 평소에 20에서 30달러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 핫딜 기간에 기본 가격이 15.78달러, 그리고 결제창에 50장 한정 수량 쿠폰인 JNREVIEW2를 입력하시면 최종 가격 11.6달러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그냥 저가형 무선 마우스 수준의 가격인데 그럴듯한 버티컬 모델에 입문해 볼 수 있게 되는 거니까 뭐 나름 괜찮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BANGE 도난방지 노트북 가방입니다. 예전 저희 알리 핫딜 컨텐츠에서 다른 BANGE 가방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것도 완전 순삭당해버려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엄청 납작하고 겉표면이 하드 쉘 구조라 가지고 안에 있는 전자기기를 보호하기 좋은 구조거든요. 그 대신 수납 공간이 엄청 넓은 건 아닌데 그래도 15인치 노트북하고 충전기, 보조 배터리, 태블릿, 마우스랑 서류들을 넣기에는 큰 무리가 없고요. 케이블이나 지갑 같은 자잘한 물건들은 이렇게 안쪽에 있는 파우치에 따로 넣어둘 수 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 백팩을 구매할 때는 용량 넉넉한 게 좋을 것 같아서 괜히 큰 거 구매했다가 안에 텅텅 빈 상태로 그냥 메고 다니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데 데일리로 메고 다닌 가방은 대중교통 타고 다니다 보면 가끔 가방이 짓눌리기도 하고 공간도 많이 차지해서 눈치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통근용으로 쓰기에는 딱 괜찮은 폼 팩터입니다. 그리고 옆을 보면 이렇게 숫자 조합으로 가방을 잠그는 시스템이 따로 있거든요. 노트북을 들고 자주 출장을 가신다면 이것도 은근 유용한 기능이겠죠. 하지만 이게 또 단점이 될 수도 있긴 한데요. 이 지퍼 손잡이가 메탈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락장치에 딱 고정이 돼 있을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고정이 안 돼 있을 때는 가방을 들고 다닐 때 이렇게 좀 부딪혀가지고 짤그랑거리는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굳이 락 기능이 필요하지 않은 분들도 매번 가방을 닫을 때마다 이렇게 지퍼 손잡이를 고정해둬야 된다는 점이 조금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긴 합니다. 어찌됐건 이런 자잘한 단점들을 감안해도 디자인이나 수납 공간 세팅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게 평소 가격이 $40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 핫딜 기간에는 $25.9, 그리고 결제창에서 200장 한정 수량 쿠폰 JNREVIEW4를 입력하시면 최종 가격 $20.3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건 알리 핫딜 세일을 떠나서 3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 정도 가방을 구매하기는 정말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쿠폰 적용하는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알리 핫딜 시즌에 기본 할인 따로, 스토어 쿠폰 따로, 한정 수량 쿠폰 따로 다 신경 써서 적용해야 됐는데 이번에는 아주 단순해졌습니다. 이번 핫딜 기간인 6월 17일부터 23일까지는 안내드린 제품들 기본 할인 가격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결제창에서 한정 수량 쿠폰만 추가로 입력하시면 최대 할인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정 수량 쿠폰은 다 소진돼도 취소 물량이 발생하면 다시 사용 가능해지니까 아쉽게 놓치신 분들은 핫딜 기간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고요. 이번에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모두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한정 수량 쿠폰이 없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구매하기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제 방식에 따라서 장바구니 할인도 받을 수 있는 결제 할인이 따로 있으니까 이 내용도 꼭 확인해서 최대 할인 적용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린 제품 말고도 이번 6월 핫딜 기간 동안 서머 세일 프로모션하고 할인 제품들을 모아놓은 기획전도 따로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알리 핫딜로 저렴하게 소확행 한번 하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도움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이번 우리가 가져온 핫딜 제품 5개 다 사도 가격이 8만원 정도밖에 안 한다.
어, 그럼 사야지.